왕이 되고 싶었던 김건희. 김건희는 이천이십삼 년 경복궁을 비공개로 찾아갔을 당시 국보인 근정전 내부에 슬리퍼 신고 들어가 사진이 공개가 됐죠. 그리고 알고 봤더니 임금이 앉는 어좌에도 앉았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.
음. 네.
근데 그 밖에도 여러 가지 조선시대 유적지를 찾았던 것 같습니다. 근데 그런 와중에 아주 충격적인 사실이 전해졌었죠. 윤석열, 김건희가 명성황후의 침실이자 시해 장소로 알려진 경복궁 곤영합에 단둘이 들어가 십 분을 머물렀다는 사실 알려졌습니다.
음. 네.
그 구체적 내용을 좀 소개해 주시겠습니까? 저기 뭐 문 잠겨 있었는데 김건희가 문 열어라 하면서 뭐 들어가고 했다는 거.
방문했을 때 데리고 간 인원도 굉장히 소수였고 얘기해 주신 대로 가서 문이 닫혀있던 걸, 막 잠겨있는 걸 열어라 해가지고 윤석열과 김건희 단둘이만 저기서 십 분가량
어,
네.
머물렀다.
단둘이.
네, 아무도 들어오지 않고.
그렇습니다.
음.
예, 그래서 참 뭐 의아하다, 뭐
네.
네.
했냐 추측성 이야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와중에 문래동에서는 아주 좀 저질스럽게 <laughs> 추측을
<laughs>
아,
하더라고요.
아 십 분 동안.
네, 아,
<laughs>
아, 죄송.
굉장히 로맨틱하게 추측을
예, 예,
어
하던데요.
예.
네.
네, 네, 이거 관련해 가지고 윤석열 변호인이 적당히 하라고 또 분노를 표출하는 일이 있었습니다.
예. 윤석열 부부를 변호했었던 유정아 변호사가 이렇게 글을 올렸어요. 적당히 해라. 윤석열 대통령실 모 팀의 사진 담당자가 김건희 여사 관련해 업무상 찍어뒀던 사진들을 악의적으로 민주당과 진보 매체에 제공한다는 다수의 소식을 들었다.
아, 뭐 어이없지.
아 어이없죠.
그 어이없는 건 어이없는 대로 두더라도 이게 그 사실관계가 틀려가지고 이 사람 이제 법적인 고발 당하기 지금 직전에 처해져 있습니다.
예. 어떤 사실관계요?
요 사진을 전달한 사람이 대통령실 모 팀의 사진 담당자가 아닙니다.
어.
그 김건희 전속 사진사가 이것을 유출한 것으로 지금
누군데요, 그러면?
네.
알려졌습니다. 그래서 저기에서 지목당한 사람이 저 변호사 고소한다고 합니다.
아 그래요?
<laughs> 예,
아, <laughs> 그래요?
<laughs>
예, 고소한다고 해요.
나 아닌데 왜?
어.
네, 그 김건희 아주 그 유명한 사진들을 다 찍은 사람이 이거 유출한 거야.
음.
그 캄보디아에
예.
고 있는 사진, 예.
반사판 아이랑 그거, 그 다음에 저기 순천 순천 가갖고 뭐 이렇게 하는
저, 예,
여가 아
거,
예, 예,
뒤에
뭐 이런 거, 요런 사진 찍은 사람이야.
예. 그 이제 이,
그분이 최근에 그 대통령실 퇴사 브이로그 막
아, 맞아 맞아.
네네.
올려가지고
맞아요.
그 난리 난 블로그 올려 난리
음.
예,
예.
났었잖아.
그분.
네.
근데 지금 말씀 주신 거는 두 분이 말씀 주신 게 다 맞을 수도 있고 다 틀릴지도 모르겠습니다.
아, 그래요?
어.
네, 네. 지금 이 제보 한 언론에서 이제 단독해서 네네, 신 와이제이죠.
예, 이데일리가 확정적으로 보도했는데.
그분이 브이로그 찍은 분.
네.
그런데 그분이 어떻게 했냐면 퇴사를 할 때 에스디 카드를 다 포맷은 했고 그다음에 전달할 부분은 정지원 비서를 통해서 김건희에게 다 전달한 것으로 그렇게 어, 얘기가 제가 체크된 걸로 보면 그렇습니다. 주변 인물들이 이제 해준 얘기는 정확히 그래서 그 사람은 자료를 가지고 있지 않다라고 물론 일방적인 아직은 주장이겠죠. 그러니까 그 언론에서 한 게 맞을 수도 있고 아직은 모르겠습니다.
아.
그다음에 김건희의 변호인 측이 주장한 사람, 그 사람도 역시나 틀리는 얘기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
음.
그러면 지금 나올 수 있는 루트가 굉장히 다양하다는 거죠.
아.
뭐냐면 포렌식을 했죠. 비서들 거 다, 유경옥, 정지원 다 포렌식을 했단 말이죠. 그런 속에서 섞여 있을 수 있고, 그래서 어디에서 정확히 유출됐을지 모르는데 굉장히 다양한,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것만 해도 세 가지 루트가 있는 거잖아요.
음.
그랬는데 김건희 씨 측 그 변호인 측에서 바로 특정을 해서 한 사람, 어, 특히 진보 진영의 형, 시옷 어, 형을 가진 사람, 그 사람을 딱 특정을 해서 지목을 했죠. 그러니까 그거는 틀릴 가능성이 높아서 아마 그분이 지금 고소를 했을 겁니다.
저희가 이제 궁금한 게 왜 이렇게 그 문화재를 많이 찾았을까? 오늘 또 이게 새롭게 나온 것도 있어.
실제로 네네.
맞아요. 고궁박물관.
그 수장고까지 들어갔다고 하더라고. 수장고 거기 막
예.
네.
문화재들 막 모아두는 곳 아무도 들어갈 수 없고 아주 철저 다섯 보안 장치를 해제해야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.
네. 이십삼 년 삼월 이일 날 얘기해 주신 것처럼 조선 왕조 실록 등이 보관되어 있는 수장고가 이제 국립고궁박물관에 있는데 이십삼 년 삼월 이일 날 대통령실 문체비서관실에서 이 박물관에 김건희 여사 오늘 갈 거다. 당일 갑자기 통보를 하더니 김건희가 다른 동행인 없이 혼자 점심 전에 와가지고 한 시간가량 박물관에 머물렀다.
당일에 당일에. 음.
다섯 번 이상의 보안을 통과해야 접근할 수 있는 제이 수장고에 가가지고 딱 살펴보고.
아, 뭐 뿌린 거 아니야?
왜 이렇게, 아니, 뭘 이렇게 들어가?
<laughs> 나 진짜. 야, 이거 가방 메고 갔대 안 메고 갔대?
어, 뭐, 그거 모르겠어요.
빨리 그거 확인해 임마 이 자식아.
<laughs> 라텍스 장갑 꼈는지 이런 거 다 모르겠는데.
가방 메고 모조품 거기다 놔두고 여기다 넣어갖고 나왔을까봐 내가 불안해.
최근에 그렇죠.
모조품 놔두고.
그건 다 확인되죠.
최근
그래도 대한민국 문화재인데.
네.
아니야, 기록도 안 남겼대.
음.
자, 여기서 공통점이 있잖아요. 루브르 박물관 최근에 딱 십 분 만에 털렸죠. 이 십 분이잖아요.
예.
<laughs> 머문 시간이. 농담이지만.
아, 이거 뭐야
네.
어, 날짜를 잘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.
불안하게.
삼월 오일 날 가서 용상에 앉고 뭐 한 날짜가 있잖아요.
네.
네.
근데 이게 삼월 이일 날 간 거예요. 수장고에.
수장고는 삼월 이일.
자, 그러면 이들이 이제 적당히 해라라고 막 그냥 지금 어 마치 뭐 의기양양하게 득의양양하게 얘기를 하잖아요.
어. 네. 네네.
그러면서 적당히 하라고 하면서 핑계를 댄 게 뭐냐면 외국 정상들이 오는데 어떤 일이 있을지를 몰라서 미리 점검을 다 한 거고 거기에 잠시 금거북이 이배용 씨 권고를 받아서 그냥 살짝 앉아봤다 뭐 이렇게 이제 주장을 하면서 적당히 하라라고 했는데 적당히 하십시오.
말도 안 되고요. 네.
수장고 간 거를 과연 뭐라고 그럼 외국 정상이 수장고에 들어갈 일이
수장고. 이게, 이게, 이거
어
없잖아요.
말이 안 돼.
그렇죠. 예.
예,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날짜를 제가 잘 보시라고 말씀드린 게 삼월 오일 날 올 때는 윤석열 부부가 같이 온 거예요.
수장고.
갑자기 삼월 십육일, 십칠일에 일본 총리를 만나러 방일을 합니다.
네.
뿌린 거 건, 건넸나?
<laughs>
<laughs> 지금. 아니, 정확하게 하세요. 진짜 불안해서 그래요.
네.
건넸지?
<laughs> 그건 뭐, 그러니까 일본을 가기 전에 뭔가 이들만의 의식이 있었을 거다라고 보는 거고,
아, 의식.
역시.
저한테 이제 제보를 주는 분은, 무속인 분은 그 얘기를 한 거예요.
의식.
뭐냐면 이걸 우리 일반인의 시각으로 보면 안 된다. 그쪽에 심취해 있는 사람은 그들의 시각으로 봐야 된다. 두 단어를 얘기했어요. 점령이라는 단어를 얘기했어요. 여기서 뭐를 하다는 뜻도 있을 수 있고 점과 영적인 영 한자로 보면 그래서 그런 거일 수 있다. 그걸 우리 일반적인 사람의 상식으로 해석하려면 안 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
아니 근데 뭐 다른 데는 뭐 어떤 무속적 의식 그것도 이상하긴 한데요.
예.
그래 뭐 백 번 양보하면 그럴 수 있다고 쳐. 수장고는 의식하고는 관계 없잖아요.
어, 그거는 좀 의식하고는 <laughs> 관계없을 것 같아요.
수장고. 아니 그 무슨 무속의 의식을 수장고에서 해.
네.
그건 말이 안 되잖아.
아, 최욱 씨는 도굴꾼으로.
나는 도굴 쪽으로 합니다.
<laughs>
아, 나는 의심해요. 도굴 쪽으로.
예.
어.
가방을 메고 갔으면 진짜 나는 위태롭다고 봅니다. 가방.
가방에 부적을 넣어갔을 수도 있어요. 부적을 넣어가서 어떤 보물에 붙였을 수도 있지 않을까.
아 어.
저는 그런 의심을 해보거든요. 이걸 제가 나름 이렇게 한번 분류를 해봤어요. 접근법을. 첫 번째, 김건희가 거기 간 이유 중에 하나, 내가 문화재 전문가다. 그렇게 해서 기존의 고수들이 모르는 문화재 접근법 나는 알고 있다.
음.
이런 이야기 생각할 수 있어요.
네.
김건희가 그 문화재 반환운동 이런 것도 했단 말이에요.
네.
그렇게 갔을 가능성이 있고, 두 번째는 우리 이제
아니 그러니까 만약에 첫 번째가 맞으려면 누군가한테 이거를 내가 자랑을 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굉장히 비밀리에
비밀리에.
음.
갑니다.
일본에게만 자랑했을 수도 있어요. 예, 예.
일본에게 사, 예를 들면 사진 찍어서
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이거 봐.
어
네. 그다음에 이제 곽수산 씨 이야기처럼 좀 에로티시즘적 접근이 있을 수 있어요.
아, 제가 한 건 아니고요.
그, 그, 저기 뭐야, 윤석열하고 둘이 명성황후 침실에 들어갔다 이렇게 했는데,
<laughs> 예, 예.
그거는 뭐 말이 안 돼.
근데 제일 의심 가는 건 무속이에요.
무속이에요.
예.
뭐 그러니까 최욱 씨처럼 이걸 훔쳐갔느냐 모조품 옮겼느냐 이거보다 명성황후 침전에 가서 한번 뒤집어 봐야 돼. 어, 부적 붙여놨을 수도 있고
뜬 예예.
아, 뭘 했을지
수장고에 가서도 한번 뒤집어 봐야 돼.
과학수사대 보내야 돼요.
모르니까.
과학수사대.
아, 그렇지. 과학수사대 보내야 돼.
네, 과학수사대.
음.
아니 근데 뭐 자꾸 그 저한테 좀 천박한 얘기 그만하라고 하는데
예.
아, 그럴 가능성이 있어요.
김건희 씨 천박합니다, 여러분.
어.
그리고 김건희 씨 입에서 모조품이란 단어가 많이 나왔습니다. 아,
예.
음.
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잖아, 모조품이란
맞아요, 맞아요.
네.
단어가.
인생이 모조품인데 뭐.
인생의 모조품.
맞아.
음.
나는 이거 열어두고 봐야 된다. 그래서 이 수장고에 전수조사해야 된다.
어, 아, 필요할
아.
나는 그런 입장입니다.
수 있죠.
그리고 이제 한 의원님께서도 질의를 하셨지만 이게 계속 전시를 하던 사람이잖아요. 어, 가품 갖고 전시를 했니 마났니 논란도 꽤 있었는데 본인에게 이걸 일정 기간 렌트를 해줄 수 있느냐 이런 것들을 질문을 했을 수 있어요.
그렇습니다.
공무원들한테.
어,
음.
예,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한 의원님이 질의를 하셨어요, 실제로.
네.
그리고 좀 더 한 발짝 더 나가면 <laughs> 워낙 이제 특이한 사람이잖아요. 이걸 나한테 매각을 할 수 있느냐. 아, 이거 제 말이 아니고 의원님께서 질의를 하신 거예요, 실제로. 그렇게 우리 일반적인 생각과 다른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일까지도 했을지도 모르겠다.
아, 이거 좀 이상해 봐봐. 자, 여러분, 이제 기사의 한 대목을 읽어드리겠습니다.
아, 아, 맞아. 그 부분이 제일 수상해.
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뿐 아니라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에 간 거거든요.
어 혼자.
김건희 혼자.
예.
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일뿐 아니고 그 사흘 뒤인 이천이십삼 년 삼월 오일에도 윤석열 전 대통령과 함께 와 수장고를 보겠다고 했기 때문입니다. 이날 박물관 직원은 수장고 열쇠를 가지러 갔고 그 사이 이들 부부는 경복궁으로 자리를 옮겨 결과적으로 수장고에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. 시선 돌리기가 한번 있었던 거야.
아.
<laughs> 시선 돌리기가 한번 있었다니까. 야, 이거 이상하지 않아?
<laughs> 이상하지. 이게 이 부분 저도 이상하더라고.
이 부분이 너무 이상하지 않아, 진짜?
네. 열쇠를 가지러 간 사이에 다른 데로 왜, 이상하죠.
옮겼어. 이상하지 않아? 나만 이상해?
저도 이상한데.
그 뭐.
두 번 다 약간 비정상적인 게 갑자기 연락하고 갑자기 삼월 이일 날도 왔고 삼월 오일 대통령하고 오는데도 갑자기 연락하고 갑자기 왔고 갑자기 하여튼 명성황후의 그 방도 이제 열어서 가서 십 분 동안 있었던 거잖아요.
예. 예. 네.
그리고 이제 삼월 십육, 십칠에 일본을 이제 가게 됐는데 하여튼 그 전에 어 명성황후 침실에 간 거는 이제 아마 그런 의식과 관련이 있을 거라고 능히 추정이 되는데 <laughs> 수장고 부분은 진짜 정말
저는 아니 수장고는 김건희가 가고 싶어 했던 것 같아.
이상하잖아요, 그거 봐.
근데 윤석열 아, 나 가기 싫어.
네.
아, 막 하니까 아 그럴 수 있잖아요.
에이, 그거는 그럴 수 있는 관계가 아니야.
아니야.
아, 아니, 열쇠까지 가지러 갔다는 것은 뭔가 시선 돌리기가 많이 있었다고 봅니다.
어. 네.
시선 돌리기.
음.
그리고 이 삼월 오일 날 이렇게 방문하고 나서 제 기사 찾아보니까 삼월 육일이 그 강제징용 관련해서 삼자 변제안이 삼월 육일 날 나와요.
음. 음.
이건 뭐 선물.
이상, 좀 이상해 그게 시기적으로도.
근데 뭔가 수장고에 이제 조선왕조 의궤를 비롯해서 당시의 왕실의 의식이나 이런 것들의 기록이 남아 있는 거를 확인을 하고 그 확인한 내용으로 실제 뭔가를 하려고 그럼 거기로 갔던 게 아닌가.
음.
음.
어.
그럴 수 있겠네.
네.
네. 뭐 예를 들자면 뭐 조선통신사가 어떻게 했느냐 이런 거 보고 어 일본에 가서 총리 만나서 우리도 비슷한 행위를 한번 해보자.
네, 뭐, 뭐 내지는 뭐, 음, 뭐, 네,
음.
이게 또 통일 대통령으로 김건희가 나가는데 도움이 된다.
음, 네.
그래서 명성황후 침전에 가서 부적도 하나 붙여놓고
그러니까 그 심지어는 저는 진짜 과수세를 씨아이에스 분명히 보내, 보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, 진짜.
보내야 돼요. 침전은 진짜.
예.
아, 알겠습니다.
음.